네, 안녕하세요. 대한스키협회 프리스타일 위원회 위원 신희선입니다. 자, 하프파이프에서의 회전 기술은 자, wall turn이나 revolve 동작을 계속 반복하시면서 공중에 살짝 붕 뜨는 느낌이 드는 타이밍을 캐치를 하시고 그 캐치한 타이밍에 회전 기술을 넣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 이 붕 뜨는 느낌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기술을 들어갔을 경우에는 설면에 스키가 걸리면서 쉽게 넘어질 수 있으니까 네, 이 타이밍을 정확하게 캐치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